드립니다. 음, 티비 소리가 나도 좀 이해 좀 해드리 주세요.
산더미처럼 쌓여있던 게 이거밖에 안 남았잖아. 잡았다. 이제 내일부터 다시 건강하고 풍성한 식사를 할 수 있어.
그리고 오늘은 그냥 신,
그 배추 사시게요?
아, 그, 그, 그냥 구경만 한 거야.
아우, 네, 그냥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마, 잠시만요.
깜짝이야. 쟤는 왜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다니. 저러다 없어지겠다.
뭐 살까요?
그럼 이번엔 아이, 깜짝 놀랐네. 짱구 닮은 애가 둘이 닮은 거야. 뭐야?
네, 네, 죄송합니다.
착각한 순간에.
시끄러워서 좀 이거 스프라이트로 해볼 건데, 일단 저희가 산 거 젤링젤링입니다.
어떡하지? 할 수 없지. 그 방법뿐이야. 한 바퀴 돌아서?
이거 뚜껑 좀 열게요.
음, 좋았어. 예.
아, 차가워. 네.
남은 건 세 개. 남은 건 두 개. 자, 남은 건 한 개. 내 거다.
일단 넣어볼게요.
응? 가요.
양 이 정도에서
아까 작은 줄 알았더니만.
하나 넣습니다. 네, 젤리 넣는 거 보시,
내 배추, 내가 먹을 양식, 내가 가질 수 있었는데.
점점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밑에 젤리는 쌓이고 있답니다.
엄마가 두 개 챙기셨다고 하나 갖다 드리래요.
넘칠 것 같은데. 네, 지금 <clears throat> 자, 젤리는 다섯 개 남았습니다.
맹구는 맛있는 아이예요.
엄마가 차 다니는 길에서 장난치지 말라고 했지.
으, 넘칠 것 같아.
조심히 다녀. 새로 산 공이니까 그거 잊어버리지 말고.
음,
알았어요.
아, 어, 어?
어, 어, 어.
넘치겠네요. 잠시만요.
맹구야!
어, 이거 새로 샀어?
응, 고깃에 우리 엄마가 큰 마음 먹고 사주셨어.
그랬구나. 훈이하고 철수 불러서 축구하자.
그래, 좋은 생각이다.
응.
음,
훈이도 집에 없고 철수도 집에 없고.
아쉽다. 우리 둘이 놀자.
음.
손들어. 응. 응, 돌아보지 말고. 응? 손들라니까.
아우, 야, 이소이모다.
네, 다 넣었는데, 네.
뭐예요? 나쁜 사람인 줄 알고 겁먹었잖아요.
<laughs> 네 이름이 맹구였지? 어, 몰랐어요.
잠시 이거 확장 조지.
<laughs> 미안해. <laughs>
맹구!
음. 이게 스, 사이다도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사이다도 그럴 것 같은데
맹구야! 야, 괜찮아?
이게 늘어 더 막 탄산이 많아요.
아, 어떡하냐. 무릎이 좀 까졌네. 으, 아프겠다.
젤리를 넣으면은 탄산 같은 게 점점 많아지고,
별거 아니야. 금방 나을 거야. 호이, 호이, 호이. 아픈 거는 전부 다 날아가라.
그리고 젤리도 조금씩 불어요. 커져요, 점점.
아픈 건 날아가 버려라.
곰젤리는 확실히 눈에 띄어요.
잘했어. 이제 다 나았으니까 그만하자.
곰젤리 아시죠? 그러면 이 정도. 그럼 여기서 저는 방송?
그래도 소독은 하는 게 좋겠는데?
방송 같지 않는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 말고 맹구한테 말한 거야. 맞다. 맹구.